어제 조선일보와 한국일보가 똑같은 헤드라인을 썼어요.
네.
일면에.
네.
검란. 그러면 검란은 저는 제가 보기에는 세 번째 쿠데타예요. 첫 번째 윤석열의 내란이 있었고 두 번째가 조희대의 내란, 사법부의 내란이 있었다면 검란이 사실은 세 번째 내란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.
음. 음. 아.
예. 그러면 이런 검란, 검찰들이 난을 일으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진, 진압해야죠.
그럼요.
예.
압도적으로 진압해야 됩니다.
압도적으로 진압해야. 예.
검란을 압도적으로 진압하려면은 이 사건의 출발점으로 돌아가야죠.
예.
이재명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시작한 사건이에요.
그렇죠. 제 말이 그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재명 죽이려고 했던 사건, 그런 사건을 조작 수사했던 검사들이 이제는 자기들이 거꾸로 어 자기들이 조작하는 게 드러나기 시작했거든 지금.
예. 맞습니다. 거꾸로 지금 당하게 생겼거든. 왜냐하면 지금 남욱 변호사가 검찰이 내 배를 가르겠다라고 했다라고 얘기를 했죠. 그다음에 사실은 유동규가 제일 현타가 온 사람일 텐데 이 유동규의 진술을 누가 마사지했느냐? 강백신이에요. 어, 조국혁신당이 지난 칠월 십일에 법안을 냈던 게 뭐냐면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하고 대통령 시절에 조작 기소하고 검찰권을 오남용했던 사건의 진상을 조사해서 인적 청산하고 그 책임질 사람 책임지게 하고 피해자를 그 명예를 회복시켜야 된다. 명백한 증거 없이 막 조사 그 기소한 사건, 이런 사건들은 전방위적으로 조사해서 공소 취소할 건 공소 취소하고 그다음에 인적 청산하고 재심이 필요한 사건은 재심해야 됩니다.
인적 청산이라는 게 이 검사들 말이죠.
그렇죠.
국정조사도 하고 국회에서 할 수 있는 것도 하고 수사도 해야 돼요.
수사해야 됩니다.